반갑습니다. 좋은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부곡온천 인근에 있는 아주 넓은 체육공원입니다. 이 체육공원이 오늘 소개하는 촌집에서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부곡면 시골주택 외벽 담장 모습입니다. 담장이 아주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담장 바로 맞은편에 보면 넓은 마을 공용 주차장도 있습니다. 경남 창녕군 부곡면에 있는 텃밭이 아주 넓은 시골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상세한 설명에 앞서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지 면적은 494제곱미터로서 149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본 주택에서 부곡 온천까지 3, 4분 거리라서 온천을 이용하기도 아주 편리합니다. 대문 바로 맞은편에 아주 넓은 공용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도 아주 편리합니다. 외벽 담장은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대문 모습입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은 좌측편에는 본채 주택이 있습니다. 작은 창고가 있으며 바로 옆에 별채 주택도 한 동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이 건물은 화장실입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149평입니다. 앞마당에는 아주 넓게 텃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우스 온실도 한 동 있습니다. 별채 건물입니다. 건축물 대장 등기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임대를 하고 있는 관계로 별채 건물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원룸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하나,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하우스 온실이 한 동 있습니다.
마당 맨 안쪽 경계지점 모습입니다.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별채 건물 앞에 있습니다. 집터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아주 잘 생겼습니다. 본채와 별채 사이에 차 한잔하면서 쉴 수 있는 예쁘장한 나무 벤치도 있습니다. 좌우 양쪽으로 이렇게 나무 벤치가 있습니다. 집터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남동향으로 보이는 집 앞의 전망입니다. 이제는 본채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와지붕으로 되어 있으며 주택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블록 구조 주택이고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건물 앞쪽으로 보면 크게 샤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 막 구석구석이 다 뭐 가버렸지라.
아니, 괜찮습니다. 좌측편에 문이 보이죠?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입니다. 건물 뒤편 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뒤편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길게 차양막, 처마를 내어서 비바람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서면은 앞쪽에 거실이 있습니다. 옛날 주택을 현대식 구조로 수리하면서 일부 증축을 하였습니다. 건축물 대장 및 등기가 있으며 구조는 거실, 방 3칸, 주방, 욕실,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창밖으로 보이는 앞마당 모습입니다. 맨 안쪽에 있는 방문입니다. 안에 손님이 계신 관계로 맨 안쪽 방은 볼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안에 옷장도 분홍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주인분이 분홍 색상을 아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창틀도 분홍색, TV 다이도 분홍색, 분홍 색깔이 아주 눈에 많이 띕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싱크대에도 분홍 색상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분홍 색깔이 아주 밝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장실 겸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당 밖에서도 화장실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에 있는 창고입니다. 내부도 대충 다 둘러보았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대지 면적은 149평, 건축물은 본채와 별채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텃밭이 있으며 부곡 온천과 체육공원이 근접하여 운동하기도 좋고 부곡 온천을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매매 금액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평상시 거주용 주택이나 주말주택으로 괜찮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